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우당작명원 원장입니다. 이 시간에는 지난달에 이어서 또 2025년 8월과 그리고 9월 중에 제왕절개 출산택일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산택일은 저희 우당작명원 네이버 카페에서 제가 무료로 재능기부 차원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벌써 19년째 되고 있습니다. 양력으로 2025년 8월과 2025년 9월의 출산택일은 음력으로는 2025년 윤달 6월 8일부터 8월 9일 사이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당의 출산택일 2025년 8월과 9월 중 양력으로요. 출산택일은 음력으로는 2025년 윤달 6월 8일부터 음력 8월 9일 그 사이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7월 25일부터 양력으로요. 이제 지났습니다만은 8월 22일까지는 음력 6월 윤달에 해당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윤달이 들어있어서 6월달이 두 번 더블로 있게 되는 달입니다. 참고로 과학적인 근거는 다소 희박하나 윤달에는 길흉을 따지지 않고 보통은 결혼식, 이사, 그다음에 집안의 그 대소사, 또 산소일 등 그 중요한 행사를 하면 좋은 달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로부터요. 제왕절개 출산택일에 있어서도 윤달은 뭐 그렇게 나쁘지 않고 좋은 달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금년 여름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6월달이 더블로 들어있어서 무더운 날씨로 인하여 산모들에게 힘든 시기가 될 것으로 봅니다. 오늘 제가 영상을 찍는 날짜가 7월 28일입니다만은 오후 3시 반 이전인데 수온조가 보통 35도 이상, 차 속에서 보니까 39도, 40도 이렇게 나가더라고요. 그 어느 때보다도 매우 더워요. 그래서 이런 때일수록 우리 산모님들 건강관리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출산 임박한 산모님들은 저희 카페를 방문을 해서 출산 택일을 무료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카페에서 무료로 출산 택일을 받기 위해서는 컴퓨터나 또는 그 스마트폰을 이용을 해서 네이버에서 검색창에 우당작명원 카페 또는 우당카페 등을 쳐서 검색하신 후 카페에 오셔서 회원 가입을 먼저 하신 후에 무료 출산택일 게시판에 들어가시면 그 게시판 상단에 필수 이행사항이라는 게 있습니다. 필수 이행사항을 모두 자세히 보시고 이행하시고 다음에 출산택일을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무료 출산택일 필수 이행사항에 대해서 제가 간단히 기재를 해놨습니다. 카페 무료 출산택일 필수 이행사항입니다. 맨 첫 번째, 카페 오시면 회원 가입을 먼저 하신다는 거 아시겠죠? 그 다음에 오시자마자 가입 인사를 하시고 가입 경로를 또 체크하고 출석 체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해당 게시판이 따로따로 있습니다. 들어가셔서 간단히 체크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저희 카페는 끝말잇기 게시판이 있습니다. 그래서 끝말잇기 게시판에 들어가셔가지고 글쓰기 3회를 해주십사 부탁드립니다. 끝말잇기는 한 페이지에 3번을 쓰는 것이 아니라 페이지를 넘겨가면서 3번 써주십사 부탁을 하고요. 제목란에 써주시고 약간의 해설을 달아주십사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저희 카페 메인 페이지에 보시면은 전체 공지글이 있습니다. 뭐 10개 이내, 보통 9개, 10개, 11개 뭐 이 정도 되어 있습니다만 그 전체 공지글 빨간 글씨로 되어 있습니다. 모두 자세히 읽어보시고 댓글을 달아주십사 부탁드립니다. 복잡하지 않아요. 어떤 분들은 댓글 달라고 하니까 그냥 제목만 보고 한다든가 또 한두 군데만 하시면 또 제가 재차 또 지적을 드려요. 그렇게 되면 번거롭죠. 그러니까 사전에 빨간 그 메인 페이지에 있는 글씨들, 그러니까 맨 상단에 있는 그 공지 댓글을 잘 보시고 댓글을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지금 말씀드린 사항이에요. 제가요, 출산택일 안내 유튜브 동영상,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사항이에요. 이 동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구독, 그 다음에 좋아요 누르고 유튜브 상에 댓글을 좀 달아주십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유튜브상 그 닉네임을 또 쓰는 난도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되겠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기 출산을 한 후에 저희 우당작명원 작명원에서 이름을 짓겠다고 예약하시는 분들은 가입인사, 가입 경로, 출석 체크만 해주시면 됩니다. 가입인사, 가입 경로, 출석 체크만 해주시면 됩니다. 다소 번거로운 끝말잇기라든지 카페 메인 페이지 공지글 댓글이라든지 그 다음 유튜브 동영상 구독, 좋아요, 댓글 쓰기라든지 번거롭게 생각하셔서 안 하셔도 되겠다 이런 말씀이고요. 그 다음에 카페에서 출산택일은 8월 중에는 출산 가능 기간이 8월과 9월 중 출산이 가능한 분으로 날짜 1개 또는 2개 날짜를 해드립니다. 출산택일이란 원래의 그 출산 예정일이 아니고 출산 가능 기간 내에서 택일을 하는 것이니만큼 사전에 그동안 쭉 다니시던 산부인과 담당 의사 선생님과 협의를 하신 다음에 출산택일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출산택일을 해도 이런저런 여러 가지 이유로 택일을 맞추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나치게 실망하실 필요는 없으며 아기 출산 후에 이러면서 부족한 기운을 보충하면 되는 것입니다. 출산택일 이행 확률은 약 40% 내외입니다. 그러니까 맞추지 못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맞추지 못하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아주 낙담하라고 실망을 크게 하신 분들이 계시는데 그 부족한 내용은 이러면서 보충해서 하면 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저희 카페에서 출산택일은 8월 중에는, 그러니까 이제 오늘 제가 동영상을 찍는 날 7월 28일 이렇게 되니까 8월 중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8월 중에는 양력으로 8월과 9월 중에 택일만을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앞에서 제가요. 그러나 만약 출산 가능 기간 내에서 더 많은 날짜를 원하거나, 아까 그랬죠. 출산 가능 기간 중에서 날짜 하나나 둘 이렇게 날짜를 택일을 해야 된다고 했는데, 혹간 그 기간 내에서 더 많은 날짜를 원하거나 또 10월이나 그 이후에 택일을 희망하시면 부득이 저희 우당작명원 홈페이지에서 유료로 이용을 하셔야 합니다. 무료 출산 택일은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출산 가능 기간 내에서 좋은 날 한 개의 날짜나 두 개의 날짜만을 해드린다고 했는데, 만약 유료 출산 택일을 신청하신다면은 출산 가능 기간 내에서 좋은 날이 많으면 더 해드리며, 또 제가 그 사주 핵심 내용을 간략하게 기재해서 메일로 그 파일을 작성을 해가지고 첨부를 해서 이렇게 메일로 송부해 드립니다. 다른 어떤 그 철학관이나 이런 데보다 유익하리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유료 택일 비용은 7만원이며 국내 어느 곳과 비교해도 택일 내용도 좋고 비용도 대단히 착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무료로 출산 택일을 가장 많이 하고 있는 저희 우당작명 카페를 전국의 그 산모님들께서 또는 가족분들이 저희 카페를 몰라서 못 오시는 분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제가 재능 기부를 하려고 해도 소문이 나야 하기 때문에 산모님들이 가입된 그 맘카페나 임산부 카페에 간단한 홍보 댓글을 부탁드리고 있습니다. 택일 결과를 보시면 댓글 홍보 문안이 있으니 그대로 복사를 해서 맘카페나 임산부 카페에 올려주셔서 다른 분들도 알게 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그 카페 주소인 URL 주소가 들어가 있지 않아서 해당 카페에서 광고나 홍보로 보지 않으며 그 카페 이용에 어떤 제재나 불이익을 받지 않을 것입니다.
저희 카페는 특성상 질문과 그리고 답변만 하는 반복된 글이 많아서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모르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 알림을 꼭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은 약 19년 동안 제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만은 요즘 카페를 찾는 사람들 대단히 저조합니다. 그리고 카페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자기만 이용을 하고 그냥 지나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좀 소문을 내주십사 부탁을 드립니다. 꼭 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출산택일을 받으시고 아기 출산 후에 이름을 잘 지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작명소 선택을 잘못해서 사주에 맞지 않는 졸작 이름을 짓는 경우가 너무나 허다합니다. 100년을 사용한다는 이름을 짓는 일에 신중하시라는 말씀을 꼭 드립니다. 저희 카페에서 출산택일을 받고 출산한 후에 저희 우당작명원에서 이름을 짓는 경우에는 아시겠습니다만 지명도에 비해서 작명료도 저렴할 뿐만 아니라 또 카페 회원은 할인도 해드립니다. 따라서 많은 이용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작명소에서는 한글의 소리 파장으로 특히 좋다는 무려 80만 원에 해당하는 특별 작명이 나오면은 기본 작명료 외에 추가 작명료를 받지 않고 그냥 해드립니다. 나오지 않는 경우는 할 수 없지만 많은 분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꼭 특별 작명이 나오면 특별 작명이 나왔다는 거 표시를 해서 작명 추천서 또는 이름을 개명할 때는 개명 추천서에 그 표시를 해서 이렇게 송부해 드립니다. 보고 특별 작명은 무시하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그만큼 좋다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작명을 하기 위해서는 네이버에서 검색창에다가 우당작명원 또 우당작명연구원으로 검색창에 쳐서 저희 작명원 홈페이지에서 신청하거나 또 저희 카페나 또 홈페이지에서 보시면은 우당의 메일이 있습니다. 메일 주소가 있습니다. 메일로 신청하셔도 되고 또는 그 전화번호가 나와 있습니다만은 저 원장에게 직접 전화를 해서 신청하실 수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2025년 8월과 2025년 9월 중 출산택일을 저희 카페에서 무료로 진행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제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